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메뉴 기획시 체크 사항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공부할 것은 이제 메뉴 기획과 메뉴 가격 결정인데, 자, 기획 시 우리가 메뉴를 계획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이제 체크해야 될 사항들이 어, 식당이 어디에 있느냐, 즉 이제 도심인지 아니면 주택가인지, 이제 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위치에 따라서 아니면 저 야외인지에 따라서 이제 메뉴 구성이 틀리다는 거. 자, 입지성을 고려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주변 시장에서 판매되는 자, 그 메뉴들과 차별화 전략을 통해서 좀 구사를 해야 하므로 시장성을 체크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수익성. 자, 식재료에 대한 구입 여부, 뭐 계절적으로 잘 들어 돌아다닐 수 있는지 신선도를 고려하고, 그 다음에 조리기구와 시설의 수용 능력. 자, 조리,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조리사의 기술이나 작업 조건 이런 것들, 그리고 서비스에 소요되는 노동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알아봤고요. 자, 영양적인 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좀 검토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의 경제적인 수준이나, 자, 그 다음에 경쟁점 등에 대한 현황들도 어, 파악을 해야 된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을 결정하는 데는 자, 주의 상황들도 필요하고요. 어, 자, 이윤이 적절해야 됩니다. 자, 가격을 결정하는데 너무 비용이, 어, 비용 대비 이익을 많이 추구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적게 팔아도 이익은 남겠죠. 자, 그러면 손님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현상? 손님이 줄어들겠죠. 그죠? 그러면 어떤 현상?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려움이 있다는 거. 자, 반대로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 자, 그러면 손님들은 어떻게 돼요? 굉장히 많이 몰리겠죠. 그런데 어떻게 된다? 이윤이 적겠죠. 자, 힘이 많이 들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나가는 비용이 많고 내가 힘들어진다. 그랬던, 그래서 어떤 현상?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한다? 어, 오래 못 견딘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되면 그것도 하나의 뭐가 된다? 결점이 된다는 거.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생활하는 데서 계속적으로 레스토랑을 유지할 수가 없다는 거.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요? 자, 그러면 얼마 못 가서 문을 닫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고객의 경제적인 수준과 경쟁점을 고려해서 적정한 판매 가격을 결정해야 된다. 자, 즉 이 얘기가 그 얘기인데, 자, 부자 동네에서는 같은 품목들에 대해서 다른 조금 슬램가보다는 같은 돼지고기 값, 같은 소고기 값이라도 훨씬 더 비쌉니다. 자, 예를 들자면은 뭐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 같은 경우에 뭐 좀, 어, 농촌이다. 그럴 경우에 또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만은, 자, 그 대신에 관광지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또 비싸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공업지역이다. 그러면 어떤 현상? 자, 예를 들면 울산 지역 같은 경우 공업지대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 월급이 굉장히 많이 돌아요. 자, 나라의 경제에서 살펴봤을 때 평균 소득이 가장 높은 곳이 이제 울산이다. 자, 통계학적으로 그런 형태가 나오는데, 그러면 그쪽에 가서 소고기를 먹었을 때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 다른 지역들보다 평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업이 돼가 있어요. 이해가 되세요? 왜냐하면은 돈 가치가 그만큼 어떻게 본다면 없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자, 빅맥 같은 경우도 전 세계적으로 어떤 현상, 빅맥 지수를 가지고, 자, 똑같은 달러를 가지고 기준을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달러의 기준은 지금 환율은 천이백 원, 일본에서 보는 환율의 관점은 뭐 한 천 원 정도. 자, 그러면 중국에서 보는 관점, 북한에서 보는 관점, 이런 것들은 굉장히 큰 차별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맥도날드의 빅맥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 다 퍼져 있어요. 한 삼만 개 정도 되다 보니까 나라 수가 한 백구십, 한 다섯 개 정도 되는데, 북한 빼고 뭐 거의 모든 나라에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먹는 가격대가 진정한 이제 물가 가치에 이제 그걸로 책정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의 가치는 같은 그건데 금액이 차이가 난다는 거. 미국에서는 오 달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오천 원, 뭐 이 정도, 뭐 비슷합니다만은 약간의 차이점이 있겠죠, 그죠? 자, 그런 현상들을 잘 살펴보고 가격을 결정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자, 그런 이제 지역적인, 그리고 이제 뭐 시대적으로, 시기적으로 뭐 계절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격이 뭐 좀 많이 형성이 되죠. 자, 지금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명절에 관련해서 어떠한 현상, 가격들이 조금 들쑥날쑥하죠, 그죠? 자, 그런 문제들. 자, 그런 문제들은 어떠한 현상, 자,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 네, 명절 하루 전날 이틀 이 정도가 이제 가격이 가장 비싸고요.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전 요 정도에 이제 뭐 각종 과일이나 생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다운이 되고요. 또 명절 딱 지나자마자부터는 또 금액이 굉장히 많이 다운이 된답니다. 사람들 수요가 그만큼 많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런 시기들, 시기도 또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고객의 어떤 욕구를 만족시켜 줄 것인가. 자, 그들이 좋아하는 것은 어, 무엇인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레스토랑이지만 카페와 관련돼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메뉴와 관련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자, 고객이 원하는 거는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함을 많이 원하죠. 자, 옛날에는 그냥 커피만 자, 제공해서 손님이 편안하게 먹고 즐기고 그런 거에서 요즘은 보여주는 메뉴, 자, 이런 것들이 유행하죠. 한때 뭐 음식에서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만은, 자, 철판 볶음밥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뭐 커피 같은 경우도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은 카페에서 줄을 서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자기가 원하는 싱글 커피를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볶음의 정도를 가지고 자기가 보는 앞에서 그 커피를 드립해서 내려줘서 제공해주는 그런 커피. 커피점들이 이제 굉장히 한때 유행을 했죠. 얼마 전까지. 자, 그 다음에 메뉴를 어떻게 한다? 보는 앞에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떤 메뉴를? 커피를 만들어주는데 앞에서 예, 카푸치노를 예쁘게 만들어서 설탕도 싹 뿌려서 토치를 가지고 불을 싹 질러서 아주 골든 카푸치노, 달달한 커피 형태. 자, 그리고 그 커피를 어떻게 먹는다? 스푼으로 톡톡톡톡 끼워서 먹는다든지, 아니면 손님이 보는 앞에서 아이스베너 따뜻한 커피에다가 휘핑크림을 저어서 거품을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크림을, 휘핑크림을 부어서 눈처럼 내려오게끔 만드는 것, 직접 보이게끔. 자, 그 다음에 디저트 같은 경우도 보는 앞에서 직접 만들어주는 그러한 음료들, 뭐, 자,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는 뭐 칵테일이라든지 아니면 철판요리 볶음밥이라든지 기타 등등 이런 퍼포먼스들이 어떻게 된다? 아주 고객들이 원하는, 자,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뭐 각종 촬영도 하고 그것을 가지고 만족도가 올라가는 가심비로도 활용이 되고요. 자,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자, 잘못된 메뉴 같은 경우에는, 자, 잘못된 메뉴 계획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고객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해요. 자, 어른이 좋아하는지, 어린이가 좋아하는지, 중간층이 좋아하는지, 남자가 좋아하는지, 여자가 좋아하는지. 자, 이런 판단을 잘못해버리면 모양이, 자, 메뉴가 어느 방향으로, 다른 방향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엉뚱한 방향으로 메뉴가 갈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원가가 부정확하면, 자, 원가 자체가 너무 들쑥날쑥하면 어떤 현상, 거기에 대한 컨트롤이 안 되겠죠. 그죠? 자, 적게 들어올 때는 어떻게, 예, 아주 양을 적게 준다든지, 그러면 제대로 된 맛을 나타낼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지금 풍성하다고 해서 막 푹 넣어주는 거예요, 손님들에게. 그럼 다음에 왔을 때, 다음에 왔을 때는 그만큼의 양이 들어온다, 들어오지 않는다, 들어오지 않는다. 그럼 손님들은 어떤 현상? 오히려 더 분노가 폭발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경쟁자의 메뉴를 너무 모방한다는 거. 자, 주위에 쭉 있는데 다른 데하고 차별화가 안 되고 그 메뉴를 모방해서 만든다면 어떻게 되나요? 아류가 되겠죠. 그죠? 아류가 되고 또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요즘 같은 경우 굉장히 깊습니다. 과거에는 뭐 지역이 뭐 많이 떨어져 있다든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뭐 그냥 좀 뭐 봐드리고 뭐 그런 문제도 있었습니다. 잘 모르고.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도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각종 소송이나 아니면 어떤 뭐 정확한 계약이 없다면 뭐 카피에 대한 지적재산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문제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건비가 너무 높게 들어가는 그러한 메뉴들. 자, 굉장히 많은 뒤처리가 필요하고 굉장히 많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데 가면 무엇을 판매하는지 몰라요. 자, 너무 메뉴가 다양하고 많고 막 한 오십여 가지 모모 천국 아시죠? 김밥 천국 같은 데 가면 딱 살려보니까 메뉴가 한 오십다섯 가지 정도 돼요. 자, 그랬을 때 과연 전문성이나 아니면 과연, 어, 퀄리티나 아니면 품질 위생 같은 게 괜찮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갔을 때 이제 뭐 제가 하나 뭘 시켜봤냐면은 어, 뭐 갈비탕이나 이런 것들 하면 그냥 그 어, 공장에서 나오는 그런 갈비탕 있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만드는 부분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은, 어, 뭐, 카레 같은 경우, 이제 막 만들어 가지고 보관을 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뭐, 어, 어, 만들어주는, 완전히 전문점은 아니죠. 그죠? 자, 그랬을 때 과연 느끼는 어, 감정은 어떨까? 맛이나 이런 것들이 잘 유지가 될 수가 있을까? 상할 확률도 크고요. 자, 그런 문제가 좀 발생될 소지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잘못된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판매가 부진한 메뉴들. 자, 판매가 부진하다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잘 조사를 해서 어, 없애버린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참 힘들어요. 뭐가 힘드냐면은 그러한 부분들을 없애기도 뭐하고 계속 가져가기도 뭐하고. 자, 왜냐하면 한두 사람이 이제 찾고 있기 때문에 한두 사람의 이제 그걸 굉장히 뭐 좋아한다 해서, 자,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따른 재료나 아니면 거기에 따른 이제 뭐 보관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함으로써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는, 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관리상에서 역효과. 자, 그런 부분들도 뭘 해야 된다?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변화 없이 또 메뉴가 계속 똑같이 머문다는 거. 자, 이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적정하게 변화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 자, 예를 들자면은 커피점 같은 경우도 미세하게 변화를 둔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예를 들자면은, 자, 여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쓴맛이 더 나는 커피 쪽으로 살짝 유도를 합니다. 진짜 잘 되는 커피숍은. 자, 그 다음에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맛이 약간의 신맛이 도는 그러한 형태로 계절상으로 인간이 원하는 맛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봄, 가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자, 봄, 가을 같은 경우에는 예, 신맛과 쓴맛이 같이 나는 그러한 커피가 제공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맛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자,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어도 덥기 때문에 어, 사람이 어, 밀어내는 맛, 자, 그런 맛들, 그런 맛들이 이제 쓴맛이고요. 그 다음에 신맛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임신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신게 땡기잖아요. 땡기는 맛들이에요. 겨울 같은 경우는 날씨가 춥잖아요. 그래서 저장할 수 있는 그러한 맛들, 그런 맛들을 인간이 이제 자연스럽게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동남아나 기타 등등 이런 쪽으로 여행을 하다 보면 그런 쪽 같은 경우에는 쓴맛이 많이 나는 그러한 커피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위쪽이나 아니면 이런 쪽으로 겨울철 같은 경우 우리가 밀감 이런 거 요즘 좀 많이 답니다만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시끄럽죠, 그죠? 자, 그런 것들. 자, 동치미 같은 경우 시원하면서 좀 새로운 맛. 자, 이런 맛들이 이제 겨울철에 이제 요구되는 그러한, 어, 맛이 된다는 거. 인간의 몸이 그렇게 원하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에 대한 분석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자, 그 외에 뭐 각종 이제 뭐 색깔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잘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잠시 쉬었다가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